그때 약간 의기소침하셨거든요.
그럼
<laughs> 근데 오늘 만나 뵙는데 이 자신감이,
벌써 어깨도 뽕 딱 들어가고 이 말빨이 보통 말빨이 아니잖아.
그리고 점점 젊어지시는 것 같아요.
그럼.
넥타이 안 매고 그냥 딱.
그럼 요즘 세상에 누가 넥타이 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아까 전에 그 최옥환 법무사님과 남태용 법무사님이 두 분이서 이게 아이를 가르치듯이 이렇게 하시던 걸 봤는데, 최옥환 법무사님 유튜브 한 지 얼마나 되셨죠?
거의 이제 3년 넘지 않았나요?
아, 왜냐면 저 할 때도 그때 하셨거든요. 4, 5년?
구독자 1000명 넘은 지가 3년? 저 유튜브에도 나오고 저도 같이 하고 우리 셋이서 하고 이렇게 되면 으쌰으쌰 하잖아요.
아, 품앗이를 하시는구나. 그렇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콜라보?
아, 콜라보.
이거 뭐라죠? 콜라보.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어느 순간에 이게 올라가더라고요. 왜 이렇게 구독자가 안 늘을까? 왜 이렇게 조회가 안 나올까? 그건 누구든지 다 똑같은 거예요. 뭐 편집을 잘해야 된다, 뭘 다 해야 된다, 그거 다 마찬가지 똑같아요. 그런데 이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게 왜 이렇게 올라가지? 터지는 게 또 있어요. 네.
그럼 많은 후배 법무사님들도 사실은 이렇게 회생을 하고 싶은 분들도 좀 최옥환 법무사님의 이런 모습을 좀 롤모델로 삼아도 괜찮지 않을까. 특히 남태용 법무사님이 아주 예,
저도 처음에 할 때 구독 조회가 12,000회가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12,000에 한번 끌어줬네요.
그때는 전화가 엄청 많이 왔는데 그 뒤로 조금 이제 게을리 하니까 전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요.
아, 그렇지. 영상 얼마나 자주 올리세요?
꾸준히 올리는데 좀 성의가 좀 많이 돼요.
괜찮으신 것 같은데요. 이제 얼마 안 남았죠. 힘을 더 내셔야 돼요.
그 950에서 못 올라가더라고, 이상하게.
안 올라가요, 지금?
안 올라가서.
그러면 스스로를 좀 돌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옥환 법무사님, 제가 오늘 깜짝 놀랐거든요. 약간 사실은 남태용 법무사님하고 비슷한 시절에 <laughs> 만난 거예요. 이렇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내 모습.
맞아요, 맞아요. 그때 약간 의기소침하셨거든요.
그럼
<laughs> 근데 오늘 만나 뵙는데 이 자신감이,
벌써 어깨도 뽕 딱 들어가고 이 말빨이 보통 말빨이 아니잖아.
그리고 점점 젊어지시는 것 같아요.
그럼.
넥타이 안 매고 그냥 딱.
그럼 요즘 세상에 누가 넥타이 매.
회생의 어떤 그 유튜버의 레전드이자 시초를 하시면서 회생은 어떻게 좀 유튜버가 괜찮으신 것 같아요?
저는 매출의 거의 90%가 유튜브를 통해서 나오는 거죠. 유튜브 보고 다 연락이 오시니까 그 유튜브의 장점이 뭐냐면 아무래도 이렇게 얼굴을 보고 오시는 거잖아요. 법무사님 영상 다 봤습니다. 제가 한 일주일 동안 봤어요. 그런 분들 계시거든요. 상담 오시면 저는 처음 보는데 그분은 되게 친근해. <laughs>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계약서 이미 쓸 마음 다 먹고 왔어. 그러니까 오시면 무조건 계약이 된다. 이거 너무 장점이죠.
남태용 법무사님 이번 기회에 유튜브 홍보 한번 하시죠. 대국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한번.
제 채널은 법무사 남태용이고요. 회생파산 전문 법무사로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병아리 수준인데요. 좀 더 분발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우, 야.
감사합니다.
참 그게 쉽지 않습니다. 사실은 이게 법원에서 일하시다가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유튜버 딱 하겠다. 용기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최옥환 법무사님이 박사 학위를 갖고 계신 분이고요. 우리 남태용 법무사님도 고대 대학원에서 석사 학위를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다 똑똑하신 분들입니다.
회생 파산 이제 전문으로 하고 계시는 법무사님들인데 회생 파산 하시는 데 있어서 변호사와 법무사 차이가 좀 있을까요?
변호사하고 법무사하고는 차이가 있다면은 법이 그래요. 법무사법에 법정에 나가서 진술은 할 수가 없어요. 요건 법이 제외를 시키고 있거든요. 그거는 우리 법무사가 소송 소장 같은 거 준비서명이라든지 답변서라든지 청구취지 변경이라든지 이런 거 작성은 해줄 수 있습니다만은 당사자를 위해서 법정에서 변론을 할 수 없는 이치하고 똑같거든요. 진술을 못해요. 그 나머지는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블로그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변호사분들 이분들이 하는 얘기가 법무사는 신청만 할 수가 있지 나머지는 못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럼 그 논리라면은 이거는 소송이 아니고 비송이거든요. 비송은 신청 사건이에요. 신청 사건에 대한 대리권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앞에 게 신청 대리라고 돼 있다고 그래가지고 봐라. 신청만 대리하게끔 돼 있잖아요. 이건 아니 도대체 소학교를 어느 소학교를 나온 거예요?
어느 나라
이거는 법을 떠나가지고 이건 진짜 국어교육을 잘못 받은 거죠.
맞습니다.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럼 두 분 경험으로 제가 여쭤볼게요. 그럼 답이 딱 나올 것 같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 법정에 나가서 변론하는 것만 못하고 나머지는 다 해도 좋다라고 법무사법이 개정이 된 거죠. 근데 개인회생위원 하시면서 채권자 집회기일에 변호사가 나와서 대리 법정에서 진술하는 걸 보신 적 있나요?
저는 한 번도 없었어요. 개인회생 사건에서 채무자가 법원에 출석하는 거는 딱 한 번밖에 없어요.
한번
채권자 집회기일에 채무자가 출석하는데 그날 대리인 변호사가 출석해서 대리해서 나오는 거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대부분이 우리가 채무자를 출석하라 그러지 대리인을 출석하라 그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주로 이제 주장하는 게 법무사와 비교를 했을 때 법률에 관한 포괄적인 법률 상담이라든지 지식이 변호사보다 법무사가 떨어진다, 이렇게 보통 주장을 많이 하거든요.
네.
사실 우리 회생 업무는 법원의 내부 회생위원, 법원 사무관이 대부분 처리를 하고 그분들이 퇴직하면은 회생 업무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변호사보다 법무사가 더 경쟁력이 있다고 저는 봐요.
더 전문성이 있겠네요.
그러니까 변호사분들은 외부 회생위원 몇 분 이외에는 개인회생 업무를 자기가 직접 처리해본 경험이 없다니까요.
매칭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는 법원에서 회생위원을 직접 하고 나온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저보러 전문가가 아니래요.
심사를 하던 분이 <laughs> 누가 그런 거예요?
아, 최옥환 법무사가 전문가가 아니면 그러면 누가 전문가야?
누가 법무사야? 누가
지금도 검색을 해보세요. 변호사분들 가운데서 개인회생 관련된 진짜 학술적인 논문을 쓴 분들이 지금 몇 분 계신가? 제가 알기로는 두 분, 세 분? 저는 지금 몇 편을 지금 쓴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가 인터넷에서 글을 다 찾아봤거든요. 법무사 변호사 차이하면서 그중에서 제가 좀 어이없다고 생각하는 게요. 말씀하신 것처럼 변호사는 복잡한 문제 생겼을 때 다 대응이 된다. 법률적인 지식이 많고 뭐 서면도 잘 써준다 이거죠. 법무사는 그게 안 된다. 이렇게 광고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제가 정말 웃긴 게 <laughs> 제가 상담 오시는 분들 대부분한테 그런 얘기를 듣는데 법무법인에서 상담받고 오셨다는 분들 물어보면 변호사 얼굴 봤다는 분이 없습니다. 다 실장 사무장한테 상담했다 받았다 그러지, 변호사 심지어는 변호사 잠깐만 얼굴 좀 뵙고 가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뭐 얼굴만 잠깐 보는데 5만 원 줘야 돼요 이렇게 얘기 들었다는 분까지 있었어요. 근데 저희 다 셋 다 직접 상담하고 직접 일하거든요. 법무법인에 실장한테 상담받는 게 전문적이겠습니까? 회생위원 출신이신 분, 22년째 이 일을 하고 있는 제가 상담하는 게 전문적이겠습니까?
그리고 명의대여 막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유튜브에 좀 그런 영상 올리신 좀 이유라든가 좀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명의대여가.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인접 직역 광고 블로그에 나온 거예요. 90% 이상이 사무장이 운영을 하는 데라고 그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그 전문 자격사는 아예 그 사건에 대해서 관여도 안 한다고 다른 전문 자격사 광고에 나온 얘기예요.
누가 더 다 알 것 같은 자격. <laughs>
실력이 아무리 좋아도 너무 많은 사건 소화를 못 시키거든요. 제가 유튜브 만들었던 그 분도 자기 진행 상황이 얼마인지 청산 가치가 얼마인지 하나도 모른대요. 그러면은 돈을 누구한테 줬느냐? 그러니까 그 사무실 통장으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사무장 사무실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네.
다른 사람 계좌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죠. 결국엔 뒤처리까지 다 해주고 그랬는데 지금 이 그 명의 대여 문제는요, 사실 심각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뭐 법무사냐 변호사냐 이거 가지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그 업무에 얼마나 진심을 가지고 사명감까지 가지고 일을 하시는 분인가, 변호사나 법무사가. 명의대여 사무실 사무장이 그렇게 일을 하겠습니까? 돈 때문에 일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사명감이 있겠습니까? 의뢰인 사건 하나하나 정말 진심을 다해서 처리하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당연히 상담 법무사 변호사가 가능한 사무실 찾으셔야 되는 게 맞고요. 뭐 변호사 법무사 얼굴도 못 본다 이런 사무실은 절대 뭐 의뢰하시면 안 되겠죠. 얼마나 진심을 가지고 일하는 사무실인가 그 문제다. 그걸 찾으셔서 의뢰하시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회생에 진심을 가지고 직접 이렇게 운영하시는 그런 법무사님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있는데 너무 왜곡해서 막 이렇게 광고하고 허위 광고하고 좀 거기에 한이 맺히신 것 같아요, 다들.
아니 맺혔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한풀이 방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다들.
네.
제가
이 법무사 TV의 역할이 그래서 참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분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우리의 역할과 그런 노력을 계속 말을 해야 되지 않을까.
국민 여러분들도 아시면 좋은 이유가 저희가 현장에서 상담을 하면서 느끼잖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가격의 비밀을 제가 말씀 한마디만 드릴게요. 비싼 사무실이 비싼 이유는 명확합니다. 광고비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 네이버에 막 파워링크에 걸고 DB 돈 주고 사가지고 영업하고, 그래서 비싸게 받는 거예요. 비싸다고 절대 일 잘하지 않습니다. 비싼 데가 더 엉망인 경우가 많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찾는 게 중요한 거죠.
사실 맛집도 그렇잖아요. 맛있고 가격 싼 게 최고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실력과 가성비로 똘똘 뭉친 그런 자격사 아닙니까? 자, 세 분 출연하셨는데 아직도 너무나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근데도 최옥환 법무사님부터 출연 소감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법무사 TV가 우리 업계를 위해서 이렇게 많이 노력해 주시는 거 참 고맙고요. 앞으로도 좀 더 많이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멋지십니다.
이상입니다.
박수해. 아우.
처음으로 법무사 TV에 출연을 했는데요. 앞으로 우리 법무사가 더욱더 전문 자격사로서 그 분야를 좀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영상 홍보물도 많이 제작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홍보를 해주시고 저희들도 자주 나와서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오랜만에 그 친정에 온 느낌? 너무 편하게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법무사TV 구독자 10,000명, 2만 명, 5만 명, 10만 명 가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회생 유튜버 특집으로 회생 업무를 주 업무로 하시는 세 분의 그 법무사님들 모시고 있는데 정말 그 이 자신감과 자부심 이런 게 너무 보여서 저는 정말 멋있다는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법무사님들 많이 모셔서 저희들이 법무사 TV를 더욱더 풍성하게 한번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법무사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